육미지황탕을 꽤 찾으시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일반 약국 가서는 잘 안 찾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아.
이거 왜 찾는 걸까요?
음, 그분들은 대부분 육미지황탕이 이런 유튜브에서 자기 증상이 맞기 때문에 좀 쳐보다가 우리 약국에 오셔가지고 구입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제 이 육미지황탕은 사상체질이라고 들어봤죠.
네. 사상체질 들어봤죠?
예, 우리가 뭐 양체질, 음체질이 있는데 이 양체질이 큰 양이 있고 작은 양이 있고 해서 뭐 태양인, 소양인 있고 음도 소음이 있고 태음이 있다 해서 소음인, 태음인이라고 사상체질을 많이 이야기하고 자기 체질에 맞는 약을 찾아 먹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맞아요. 음. 네.
실질적으로 우리가 육미지황탕은 이런 사상체질 중에서 소양인, 양기가 약간 위로 자꾸 오르는 사람한테 아주 잘 맞는 보약입니다 라고 알려지셔가지고 어떤 열 증상이 있을 때 육미지황탕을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거죠.
네.
조금 자세하게 설명하면 우리 인체는 동양의학적으로 양기와 음기로 이루어졌다고 그랬죠.
그쵸.
음, 양이 평행이 되었을 때 우리 인체는 병이 없다. 하지만 인체의 음기가 지속적으로 계속 부족해지면 결합되지 못한 양기가 위로 떠오르게 되고 그 양기가 상체로 오르면서 가슴이 답답하거나 뒷목이 땡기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얼굴이 붉어지거나 눈이 충혈되는 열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다.
음.
이런 증상에는 음기를 채워서 열기를 가라앉히는 자음 강화법을 쓸 수 있다 라고 했죠.
네. 네네.
근데 이 자음 강화법은 방금 말했던 증상을 완화하는 치료이고, 실질적으로 이 자음 강화가 되어서 어느 정도 열기가 내려왔다라고 한다면 이분들한테는 기본적으로 늘 음기를 좀 보충해 주는 걸 써주면 이분들에게는 열이 쉽게 오르지 않기 때문에 원래 가지고 있던 증상들이 덜 나타나겠죠.
네.
그래서 쓸 수 있는 것이 자음강화탕으로 열기가 내리면 육미지황탕으로 관리를 하십시오 라고 한의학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고 계신 분들이 유튜브를 찍는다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어. 네네.
네.
선생님, 그러면 구체적으로 육미지황탕에 어떤 약재가 들어가 있나요?
음, 우리가 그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육미지황탕에는 숙지황, 산약, 산수유, 택사, 복령, 목단피.
네.
그러면은 숙지황, 산약, 산수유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그러면은 인체 신장의 음기와 음액, 진액을 보충합니다. 그래서 호르몬 장기인 부신에 영양분을 공급해 줌으로써 부신의 기능을 강화시켜 줍니다. 즉 호르몬 생성에 원료가 되는 물질들을 많이 공급해 줍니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택사하고 복령이라는 약이 있는데 하체에 음기가 부족하면 열이 오른다고 했잖아요.
네.
이 열은 보통 인체 습이 있기 때문에 이 습이 확산되면서 열이 오르거든요. 습을 약간 조정해서 하부로 내려보내주는 것.
음.
그리고 택사가 수분을 방광으로 유도함으로써 소변을 좀 시원하게 보게 하고 습이 정체되어 있는 것을 좀 아래로 좀 흘러나오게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여기에 목단피라는 약이 있는데, 이렇게 열이 충혈되어 있는 사람들은 하부도 약간 열에 의해 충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혈이 되어 있으면은 여기에 어혈도 정체되고 열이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과 어혈을 풀어 없애주는 목단피라는 약을 씀으로써 이 하부의 순환을 촉진해 줄 수 있을 것이고, 따라서 육미지황탕은 인체의 음기음액을 보충해줍니다.
음.
그리고 인체에 팽창되는 수분을 하부로 조금 흘러내려 보내줍니다. 그리고 하체에 정체되어 있는 이 충혈을 순환을 촉진해서 풀어줍니다. 그래서 소양인 체질, 즉 음호아동 체질들이 평소에 하체의 순환을 좀 촉진시켜주고 약간 음액진액을 보충해주는 처방으로서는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오, 네네. 왜 유튜브나 아니면 직접 찾아오셔가지고 그걸 찾으시는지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것도 당연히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주의하면 좋을까요?
그쵸. 우리가 소양인 체질이라 하더라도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 방금 말했던 약재 중에서 어떤 약은 아이들한테 쓰면 안 될까?
택사는 안 될 것 같은데.
택사하고 복령이 안 되겠지.
음,
이제 복령도 잠깐은 쓸 수 있지만 택사 같은 약을 계속 지속적으로 쓰게 되면 인체의 수분을 자꾸 빼기 때문에 뿌리에 있는 수분이 자꾸 빠지면 어떻게 될까?
그쵸.
이 아이는 성장을 못 하겠지.
음,
그래서 육미지황탕을 계속 먹이게 된다면, 예를 들어 뭐 그게 열흘이 되고 이십 일이 되고 삼십 일이 된다면 이 아이는 수분 자체가 빠지게 되면서 성장 자체의 힘이 약해지겠지. 그래서 육미지황탕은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에게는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라는 걸 꼭 알아야 될 것 같고, 또 소양인 체질 중에서 나이가 많아졌어.
음, 네. 음,
나이가 많아지면 이 수분이 말라 안 말라?
마르겠죠?
그쵸? 열이 오르는데도 결국은 수분까지 말라버려.
음,
이런 사람한테는 음액을 보충해주는 숙지황, 산약, 산수유는 괜찮지만 물을 빼주는 택사나 복령이 계속 수분을 빼주기 때문에 인체의 수액이 부족해지는 현상을 나타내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택사를 오래 쓰면 눈썹이나 머리카락까지 빠집니다 라는 말도 있고, 그러니 성장기에 있는 어린아이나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음액 진액이 다 말라버린 그 피부 자체가 굉장히 위축되어 버리는 소양인들에게도 육미지황탕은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당연히 소양인 체질에 맞는 처방이다 보니까 소음인 체형으로 심장도 약하고 위장 기능도 약한 사람한테는 아예 육미지황탕은 써서는 안 되는 처방인 것이고.
네. 네. 어, 네네. 진짜 어린아이나 뭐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 못 쓴다고 했었잖아요.
음. 음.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나이가 드신 소양인, 어, 그분들은 육미지황탕을 못 써서 팔미지황탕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럼 팔미지황탕 당연히 주의해야 되는 어, 약재 아닐까요?
그렇죠. 왜냐면 팔미지황탕도 육미지황탕에다가 육계하고 부자가 들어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나이 드신 분한테 팔미지황환이 보약입니다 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거지.
네,
인체에 물기운이 너무 부족한 사람한테는 택사하고 복령이 안 될 것 같고, 인체에 물기운이 부족한 상태에서 막 열이 확 쳐 올라가지고 뇌에 충혈이 돼 있고 두피라든지 얼굴에 열이 올라와 있어.
음. 음.
그런 분들한테 육계나 부자도 아주 위험한 약이 될 것 같고.
그렇죠.
그래서 사실 팔미지황환이 어떤 한약으로 다려주는 게 아니라 과립으로 쓰니까 부작용이 좀 덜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이걸 오랫동안 쓰게 된다면은 이런 약의 부작용이 나중에는 서서히 다른 쪽으로 나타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팔미지황탕도 소양인 체질에 좀 나이 드신 분한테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꼭 드려야 될 것 같고.
네. 음. 그러면 나이 드신 소양인 체질인 분들한테 어떤 걸 써야 될까요?
음. 네. 일반적으로 그분들이 음기가 부족한 건 맞으니까 방금 말했던 숙지황, 산약, 산수유, 뭐 토사자, 육종 이런 것들을 쓸 수 있어요. 음액 보충하는 걸.
네.
그러면 양기 보충은 육계라든지 부자는 너무 강하게 양기를 확 확충하는 약이라겠으니까 이렇게 강하게 양기를 주는 게 아니라 은근하게 양기를 줄 수 있는 게 파극이라든지 파고지, 뭐 두충, 그리고 육계 아주 소량 이런 정도는 나이 드신 소양인 분들에게 보약으로 쓸 수가 있고, 이런 분들이 오랫동안 이 열이 올라서 심장 자체도 조금 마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방금 처방에 심장의 진액을 좀 촉촉하게 적셔주는 약재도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 또 예를 들어 위장도 사실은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어, 소양인 체질이라 하더라도 위장이 아주 좋다고 보진 않기 때문에 위에 소화력을 촉진하는 약들도 좀 적당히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자기에게 맞는 보약을 조금 첨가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네.
어, 차라리 그걸 과립으로 좀 몇 가지를 섞어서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네네. 아, 그럼 오늘 약사님이 사실 육미지황탕 제가 그거를 왜 찾아오시는지 어떤 분들한테 좋은지를 여쭤봐서 결국 소양인 체질한테 어, 열이 약간 뜨고 음기가 부족하신 분들한테 좋은 약재지만 뭐 소아나 아니면 나이 드신 분들, 소음인한테는 당연히 써서는 안 된다고 말씀해 주시면서 어, 팔미지황탕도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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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그분들도 당연히 팔미지황탕에도 열을 올려버리는 어, 강한 약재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빼는
그것과 뭐 물을 빼는, 어, 택사하고 복령이 오랫동안 쓸 수 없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하는 양기를 약간만 올리는 약재를 쓰거나 당연히 숙지황, 산수유, 산약 이런 거는 쓸 수 있다. 음액을 보충하는 어, 그런 말씀을 다 해주셨던 것 같네요.
음, 방금 말했던 팔미지황환을 잠깐은 쓸 수 있다 하더라도 이걸 장기적으로 쓰는 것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 그러기에는 강한 약재들이 있으니까 수분을 빼는 약도 조금 줄이거나 빼야 하고, 열을 너무 강하게 주는 약도 열을 은근하게 주는 약재로 좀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했던 거야.
음. 음. 맞습니다. 제가 그렇게 정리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약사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잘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저희들의 이야기가 소양인 체질에 무조건 도움이 된다고 하는 육미지황탕과 팔미지황환에 대해 원리적으로 이해가 되는 답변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도 감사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